안녕하세요. 금속 표면에 생긴 스케일을 제거하는 작업, 보통 그냥 힘으로 긁어내거나 때려내면 된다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사실 그 안에는 꽤 흥미로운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금속에 생긴 스케일에 연마제를 강하게 쏘면 다 똑같은 방식으로 떨어져 나갈까요? 언뜻 생각하면 당연히 그럴 것 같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스케일 제거의 과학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요, 딱 세 가지 핵심 포인트로 나눠서 명쾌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스케일 제거가 도대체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지 그 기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스케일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스케일은요, 금속 표면에 생긴 산화물층인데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단단하면서도 동시에 잘 부서지는, 그러니까 취성이 있는 층을 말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유리창처럼 깨뜨려라. 이게 스케일 제거의 핵심 원리를 딱 보여주는 말이에요. 이걸 취성 침식이라고 하는데요. 단단한 표면을 갈아내는 게 아니라 충격을 줘서 깨뜨리는 방식에 가깝다는 거죠. 이 깨뜨리는 과정, 즉 취성 침식은 크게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연마제가 땅 하고 부딪히면 그 충격으로 스케일 표면에 수직 방향과 수평 방향으로 자잘한 균열들이 쫙 생겨요. 마치 모자이크처럼요. 그리고 나면 이 균열들을 따라서 스케일이 바깥쪽부터 안쪽으로 층층이 부서져 나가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 하나 나타납니다. 바로 두께의 역설이라는 건데요. 이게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조금 다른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두꺼우면 더 제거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반대예요. 스케일이 얇으면 연마제의 충격 에너지가 딱딱한 스케일을 깨지 못하고 그 아래에 있는 더 부드러운 금속으로 그냥 흡수되어 버려요. 그래서 오히려 잘 안 깨지는 거죠. 그런데 스케일이 두꺼우면요. 그 충격 에너지를 스케일층이 온전히 다 흡수하면서 훨씬 더 시원하게 와장창 깨져버리는 겁니다. 신기하죠? 좋습니다. 그럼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서 이 스케일이 제거될 때 나타나는 결과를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형 I, 가장 이상적이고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연마제가 부딪힌 딱 그 지점만 아니라 그 주변의 넓은 영역까지 스케일이 한꺼번에 후두둑 떨어져 나가는 경우를 말해요. 두 번째 유형 II는 좀 국소적입니다. 연마제가 직접 맞은 그 좁은 부위만 깨끗하게 제거되는 거예요. 효율이 유형 I보다는 좀 떨어지겠죠? 그리고 마지막 유형 3은 가장 비효율적인 경우입니다. 이건 스케일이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충격 때문에 금속 표면 안쪽으로 콱 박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걸 다시 제거하기 위해서 훨씬 더 많은 시간과 연마제를 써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요인들이 이런 제거 효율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세 번째 섹션에서는 바로 그 핵심 변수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스케일이 얼마나 잘 떨어지느냐, 즉 제거 용이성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스케일이 금속에 얼마나 단단히 붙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접착 강도, 다른 하나는 우리가 사용하는 연마제의 크기입니다. 접착력은 아주 직관적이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스케일이 금속 표면에 강하게 딱 붙어 있을수록 떼어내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이 표가 아주 중요한데요. 최적의 효율을 내려면 철판의 두께에 따라서 다른 크기의 연마제를 써야 한다는 겁니다. 보시면 2.8mm 이상의 두꺼운 판에는 약 0.5mm 정도의 비교적 굵은 연마제가 효과적이고요. 그보다 얇은 판에는 200 마이크로미터 미만의 더 고운 입자를 쓰는 게 좋다는 구체적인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을 종합해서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목표는 가장 효율적인 유형 I 제거를 달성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스케일 제거는 표면을 그냥 갉아내는 작업이 아니라 부서지기 쉬운 성질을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깨트리는 과정이라는 걸 이해해야 해요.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바로 상황에 맞는 올바른 연마제를 선택하는 것이고요. 자, 이제 가장 효율적인 제거를 위해 무엇을 고려해야 할지 명확해졌죠? 스케일의 두께와 접착 강도를 파악하고 그 조건에 딱 맞는 크기의 연마지를 선택하는 것. 바로 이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작업의 효율을 극적으로 높일 수 있을 겁니다.